내일 무안공항 참사 1주기를 맞습니다. 참사로 유명을 달리하신 179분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힘든 시간을 견디고 계신 유가족 여러분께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내일 추모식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지난 10월 국회에서 <clears throat> 유가족을 뵈었을 때 슬픔이 분노로 바뀌고 있다는 절규가 아직도 생생합니다. 참사 후 1년이 지났음에도 책임자 처벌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관련 자료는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심지어 사고 현장 루지에는 비행기 잔해가 수천만 조각으로 찢긴 채 방치되어 있다는 소식에 비통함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진실을 규명해달라는 유가족들의 애끓는 호소야말로 저희가 반드시 실천해야 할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 무안공사 참사 국정조사를 당론으로 발의했습니다. 우리 당 이양수 의원을 국회 국정조사특위위원장으로 해서 진실을 밝히기 위한 첫발을 뗐습니다. 국정조사를 통해 비극의 원인을 명명백백히 밝히고 유가족들께서 억울함이 없이 일상으로 돌아가실 수 있도록 치유와 회복의 과정을 세심하게 지원하겠습니다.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일에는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정치적 셈법이 아닌 오직 진실과 안전이라는 본질에만 집중하겠습니다. 국정조사를 하고도 숨겨진 진실이 온전히 드러나지 않거나 누군가 고의로 조사를 방해한다면 특검을 통해서라도 끝까지 진실을 밝혀내겠습니다. 어떠한 정치적 외압도 진실을 밝혀달라는 유가족의 호소를 가로막게 내버려 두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인들의 명복을 빌며 저희 국민의힘이 유가족 여러분의 곁을 끝까지 지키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